예, 반갑습니다. 충북대 이동주입니다. 어, 오늘 어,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아마 지자체에 에, 관련 공무원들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고, 어, 활동가들도 상당히 많이 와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전문가분들도 어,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어, 지금 앞에서 설명했던 창원과 전주 티비 사업에서 어, 실질적으로 지난해에 만들어졌던 법률, 그리고 어, 십이월 달에 발효가 됐던 시행령에 뒤이어서 실질적 이 도시재생이 제도적 틀에서 실질적 현장에서 운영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의 어떤 조례가 만들어져야만 실질적으로 이 제도가 작동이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아마 여기에 그 작동을 하시는 바로 이 지자체 관계 공무원들이 다 오셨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이 있으리라 생각되고, 그래서 아마 이 시간에 이 중요한 조례를 설명해 드리도록 된 것 같습니다. 어, 이 도시재생 조례, 표준 조례안은 사실 옛날에 준칙안이라고 해서, 어, 얘기됐던 사항을, 어, 조례 표준안이라고 이렇게 저희들이 학회에서 용어를 붙여서 정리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이 도시재생 그 특별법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특수성이 있습니다. 사실은, 어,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계획법이나 개발법들이 대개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가미됐다고 그러면 이 도시재생에 관한 활성화 지원에 관한 특별법은 사실은 소프트웨어적인 게 상당히 많이 가미되어 있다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주시면서 이 관계공무원들께서 그동안에 법령에 굉장히 그 작귀까지 이 구애를 받으시면서 했던 부분들에서 앞으로 이 도시재생과 관련된 이 법률 집행이나 운영에 있어서는 상당히 유연성을 좀 가지고 계시는 것도 좋겠다. 특히 그 주체가 주민 중심으로 돼, 돼 있기 때문에 현장 중심의 주민 중심으로 돼 있다는 것을 감안해 주시고, 주민협의체나 주민협정 등 이런 주민들과의 관계에서 우리 공무원들이 상당히 좀 감안을 해주시고 운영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정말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어, 조례 개요입니다. 어, 표준 조례 작성 취지나 어, 구성, 추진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성 취지와 배경은, 어, 그동안에 우리, 어, 어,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이 바로, 어, 지난해 십이월 오일 시행이 됐습니다. 아, 따라서 이게 이 후속 조치인, 에, 현장 작동, 에, 필요한 이런 조례안이 바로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도시재생 관련 조례 필요성과, 그리고, 어, 그 아까 말씀드린 특수성을 반영하고 여러 가지 시행하는 데 있어가지고 과거에 있었던 이런 법률 체계하고 조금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례 제정 과정에서 상당 부분에 아마 이 법무계통에 계신 분들, 특히 각 지자체의 법무계에 계신 분들은 과거에 다른 법률의 조례와 똑같이 법령에 위임된, 위임된 사항만 가지고 이걸 운영하자라고 하는 지자체가 상당히 많을 거로 생각됩니다. 이 부분을 이 도시재생 업무를 직접 추진하시거나 이 법률을 운영하실 관계 공무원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돌아가셔서 법무계에 계신 분들하고 좀 상의 말씀 드려가지고 실질적 법에서 위임한, 위임한 사항 외에 현장 중심에서 상당히 그 발생됐던 여러 가지 운영하는 데 도움될 수 있는 부분들을 이 조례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려서 현장 여건에 맞는 각 지자체 특성에 맞는 여건의 적용을 좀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따라서 그런 과정에서의 지자체 혼란이 또는 어려움이 예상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 학회 쪽하고 국토교통부에서 이걸 아무래도 좀 기존 조례안을 제공해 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이 돼서 저희들이 연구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표준조례 구성입니다. 우선 제일 편 총칙에서부터 시작해서 십 장, 십일 장 보칙까지 제일 편 총론 원칙부터 육 편 도시재생 선도지역 보칙을 보완한 내용으로 연구됐다는 말씀 드리고요. 본 표준안은 법 시행령과 그 여기서 위임된 내용 중에서의 그 수립권자와 승인권자로 구분해서 비교 표안을 만들어서 말씀을 드리고, 특히 수립권자와 승인권자에 대한 구분은 특별, 광역, 자치시장, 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군수구청장 등은 수립권자입니다. 그리고 승인권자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앞으로 많이 담으실 내용들이 전략계획과 활성화 계획이 나옵니다. 이거에 대한 승인권자는 특별 광역 자치시장과 자치도지사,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지금 배포해드린 자료에 이런 우선 이 자료를 보시면 음영 부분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료에. 이 음영 부분은 법령에서 위임된 사항을 그대로 적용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이 사실은 법령에서 위임된 사항은 전체 다 해봐야 일곱 개 항밖에 안 됩니다. 일곱 개 항만 가지고 운영하기는 매우 부족하거나 현장에 적용한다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그 외에 여러 가지를 더 추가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이 배포 자료에 지금 이렇게 음영 표시가 없는 부분에 없는 부분에 이 밑줄이 그어져 있는 시장, 구청장, 도지사 이런 관계에 대한 것은 좌측에 돼 있는 그 조례안 내용과 같다는 말씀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어, 밑줄 지어진 그 부분 외의 부분은 어, 또 추가적으로 각 지자체별 어, 시, 군, 구청장이 참고해야 될 사항이 더 추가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동안의 연구진들에 대한 부분이 사실은 어, 지난해 시월부터 어, 어, 지난해 시월부터 이, 이 법령이 시행되기 전 아무래도 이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해서 이 학회 쪽하고 국토, 어, 교통부하고 해서 이십여 명의 연구진들이 구성이 돼가지고 약 삼 개월 정도를 저희들이 연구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어, 우선 공동위원장으로는 우리 충북대학교의 황현 교수님이 지금 본학회 고문으로 계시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현 학회 회장이신 이호정 교수님과 또 중앙대학교의 그 경관학회 회장을 하시고 유중석 교수님, 또 간사님을 이 자리에 오늘 못 오셨는데 지금 외국에 계셔가지고 한양대학교 최창규 교수님이 상당히 많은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현재 학회의 도시재생위원회 위원장으로 계십니다. 그, 그, 그 외에 열세 분의 우리 연구진들이 계십니다. 어, 저 경성대학교 이석환 교수님, 평택대학교 윤혜정 교수님, 그리고 주 어반터치 라온의 김은식 이사, 그리고 엘에이치 재생지원단의 도시재생지원단의 하재기 단장 이외에 두 분의 예, 그 이봉진 차장님과 홍성찬 차장님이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한양대학교 구자원 교수님, 대구대학교 홍공구, 홍경구 교수님, 그 다음에 제일엔지니어링의 권영칠 부사장님, 그리고 목원대학교 이재호 교수님, 건축도시연구소 서수정 박사님, 그 다음에 국토도시연구원 도시재생지원단 센터장으로 계신 유재인 박사님이 함께 고생해 주셨고, 국토교통부에서 세 분의 우리 도시재생과장님 박승기 과장님과 김태형, 위은환 사무관님이 고생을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약 여섯 차례 정도를 저희들이 만나서 회의를 했습니다. 그 여섯 차례 회의는 지난해 시월 달에 시작을 해서 금년도 일월 말까지 구성을 하고 또 부문별, 파트별로 나눠서 각 자료를 모으고 각 사례를 모으고 현장에 있었던 경험들을 토대로 한 이런 것을 서로 반영하는 그런 연구 모임이 계속 진행됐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률 조례 표준안의 주요 내용입니다. 총론부터 우리 도시재생 선도지역 및 보칙까지 약 십일 장으로 구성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첫째는 조례 제정 목적입니다. 총론에서. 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조례에서 그 뜻을 명확히 해놓은 위임사항과 어, 그 추가적인 용어에 대한 부분을 정의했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특히 이 위임된 사항에는 한 개 사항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저희들이 필요하다고 되는 내용들을 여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주민협의체, 거주민, 자문단, 사업협의회, 도시재생협정 이런 용어들이, 생소한 용어들이 있어서 이것을 좀 풀어서 어, 그 저희들이 용어 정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도시재생의 기본 방향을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언급을 했습니다. 이건 지자체에서 필요하시면 뭐 언급에 쓸 수가 있습니다만 어느 지자체는 아마 이것을 목적에 같이 겸해서 이걸 쓰신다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도시재생과 관련한 주체 및 이해관계인들의 책무입니다. 어, 이 부분은 특히 이 법이 가지고 있는 주민에 관련된 책무를 강조하고 있고 주민 참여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많이 강조됐고, 이것이 되지 않으면 이 도시재생 사업 자체가 성공을 거두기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주민 참여의 책무, 그 다음에 지자체 지원의 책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업 시행자의 성실의 의무, 성실의 책무를 책무를 집어넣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시재생의 추진 체계입니다. 앞으로 과연 도시재생 사업을 어떻게 추진해 나갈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도시재생 위원회의 설치가 필요하고, 다음에는 도시재생 전담 조직의 설치, 나머지는 도시재생지원센터 설치, 그 다음에 주민협의체 설립입니다. 바로 도시재생위원회와 전담 조직은 관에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민협의체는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 중간 조직으로 도시재생지원센터라고 하는 거버넌스형 조직이 바로 실질적 이 도시재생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좀 매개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센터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지금 여러 가지 형태로 나와 있는데 지원센터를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 하는 부분들은 각 지자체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서 해야 될 일들을 여기 담았다는 말씀드립니다. 지금 도시재생 관련 법이나 법인이나 단체 위탁 운영을 할 수도 있고 재단이나 공단 형태로 지자체 산하기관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거기에는 앞으로 관련 공무원이 꼭 파견되거나 중심에서 가지고 같이 행정적 지원 협정을 협의를 해줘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기서 도시재생지원센터의 업무에서, 아니, 법령에서 위임된 것 외에 업무를 상당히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 도시재생 관련 홍보라든지 주민 제안의 사전 검토, 또 주민 교육 프로그램의 기획과 운영, 주민 리더 양성, 주민협의체의 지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상가 또는 주거지구 같은 데에 그 신탁 업무 센터 운영, 그리고 창업 지원 같은 그 관련 추진 기구 등이 이 도시재생지원센터의 안에 업무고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주민협의체 설립은 도시재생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주민들 협의가 동의가 없으면 앞으로 이 어떤 사업을 이끌어내거나 기획 단계에서부터서 시작돼 기획 또는 계획 초기 단계부터 주민들의 동의가 없으면 이 실질적 도시재생을 이끌어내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주민협의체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서 주민 동의, 주민, 도시재생지원센터에 이런 것들을 실제로 신고할 수 있도록 해놓은 그런 협의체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 조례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또 지자체 주민협의체에 대한 예산 지원 근거도 마련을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도시재생 전략계획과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편입니다. 어, 도시재생 전략계획 및 재생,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시 주민 참여를 꼭 보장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언급, 그런 방안을 근거를 마련했다는 말씀드리고, 어, 도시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 기초조사와 도시진단이 선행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기초조사와 도시진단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인 내용들을 좀 담았는데, 이것이 법과 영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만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 창원이나 전주에서 했던 이런 내용들을 보면 좀 더 세부적으로 나열을 해야 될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더 보완을 했다는 말씀드리고, 주민 등의 의견 청취에 대한 부분은 공청회라고 하는 법령에서 그 정하고 있습니다만 그 하위 개념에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로 실질적으로 사전 홈페이지 공고라고 하는 대개 일간신문에 십사 일 이전에 공고하도록 되어 있는 내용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을 해서 요새 많이 발달되어 있는 우리 트위터를 통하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를 통해 가지고 공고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전자공고를 미리 하도록 해주고, 공청회 이후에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기간을 언급을 해놨습니다. 이것은 뭐 선택적으로 하실 거니까 어느 단체에서 하든 안 하든 상관없습니다만, 그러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저희들이 이런 안을 냈다는 말씀드립니다. 또 하나 제출된 의견이 대개 무시되거나 나중에 상당히 늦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출된 의견에 대한 검토 결과를 꼭 의견을 내신 분들한테 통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의무조항을 담았다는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 대한 주민 제안입니다.
어, 이 활성화 지역에 이해관계인들이 상당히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주민들이 스스로 내는 제안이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주민 제안이 주민 제안만이 아니고 사업 시행자 쪽에서도 이 주민 제안을 주민 제안 형태로 해가지고 의견을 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주민 제안 구비 서류 중에 법령에서 얘기하는 개략적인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조례안에 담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다음에 주민 제안 처리 방법입니다. 이것은 자문이나 사전 검토, 비용 부담 등도 함께 그 검토해서 통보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담았다는 말씀 드리고, 어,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승인입니다. 여기는 어, 법령에서 승인에 관련된 다 언급이 되어 있으면 승인되는 데에 요청 시 구비서류된 규정, 또 승인 시 국계법과 의제된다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그 노파심에서 언급을 했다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평가입니다. 이것은 매년 말일에 그 사업 시행자가 추진 지정을 보고할 수 있도록, 시장 군수한테 보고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계획 수립 비용입니다. 이것은 주민 참여 과정 중에 많은 회의, 많은 분들하고 함께 논의하는 그런 과정도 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한 비용이 나가는 것을 예산에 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직접 경비 형식으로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마련, 근거를 마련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다음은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이 도시재생 사업 시행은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대개 도시계획 사업으로 도시계획을 다루신 부서에서는 아마 많이 생각들 하실 것인데, 이 도시계획 사업이 이 단일 사업이 아닌, 이 도시재생 사업은 단일 사업이 아닌 것으로 일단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전략계획과 활성화 계획을 다루면서 많은 각 법률에서 그 지정하고 있거나 각개 법률에서 그 만들어져 있는 다른 사업들이 또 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사업들을 함께 담아서 운영해 나가야 되는 도시재생 사업이고 활성화 계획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부분에 그 사업들을 해나가려면 서로 연계하는 그런 부분들이 같이 담아져야 되기 때문에 언급을 했다는 말씀 드리고, 특히 그 도시재생 사업 지원은 지자체에 대해서 행정 지원뿐만이 아니고 예산 지원도 같이 함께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사업협의회 언급을 앞에서도 용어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업협의회는 각 기관별로 아까 창원에서 나왔고 전주에서 나왔는데 상권활성화재단, 이것은 중소기업청에서 운영하는 법률이고 또는 중소기업청에서 사업비를 지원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 사업과 이 도시재생사업이 그 활성화 계획 속에 함께 녹아져 같이 이 패키지로 운영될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업협의회라는 걸 통해서 전담 조직이나 아니면 총괄하는 부서에서 각 그 행정부서 내지 기관별 담당자들과 모여서 서로 사업에 협의를 해야 될 그런 부분 때문에 요 사업, 사업협의회 설치 구성 운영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사업 설치 운영 구성, 구성에 대한 부분을 여러 가지로 협의회 설치 및 기능, 구성, 위원회 임기, 계획 뭐 이런 것들을 실제 법령에서는 그 언급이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조례 안에 상세히 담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잘 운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는 도시재생 기반시설 설치 및 뭐 귀속입니다. 이건 법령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높아시면 담았다는 말씀드리고, 다만 이런 것들을 설치 귀속이나 이런 것들은 같이 활성화 계획할 때 같이 담지 않으면 나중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감안을 좀 해주십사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도시재생협정입니다. 주민 참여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주민의 도시재생협정 체결이 꼭 필요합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나중에 소속감도 떨어질 뿐더러 어느 때 어떻게 해체될지 모르기 때문에 주민과의 어떤 약속하는 입장에서 협정을 체결하는 그런 내용들을 이 조례 안에 담았다는 말씀드리고, 사업 시행 후에도 계속해서 지속적인 관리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야 될 부분들이기 때문에 협정이라는 그 내용 속에 담아가시는 게 상당히 유효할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시재생 사업이 잘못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로 주민들 손으로 주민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들이고 또 사후 관리도 주민들에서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 사업이 제대로 주민들 손에 의해서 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봐가지고 이게 잘못됐다고 했을 때는 이것을 사업비를 환수할 수 있는 이런 제도적 장치도 마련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여기 운영하시는 관계 공무원들께서 상당히 도움될 거라 생각돼서 이것도 언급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시재생 활성화 지원입니다. 아, 지금 다른 법에서는 이 사업비 지원까지 없는 사업비 지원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상당 부분이 법령에서 그, 정하지 않았는데 도시재생 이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에서는 특히 지원에 관련 부분을 상당히 강조를 많이 해놨고 이것을 보완하는 입장에서 거기 법령에 없는 내용 중에 일부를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선, 도시재생 선도지역, 지금 이런 아마 선도지역이 지금 막 공모가 돼가지고 공청회까지 해서 지금 상당히 각 지자체에서 많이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것 같습니다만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바로 선도 지역의 계획 수립비, 그 다음에 전문가 컨설팅 비용, 주민 역량 강화 비용, 사전에 주민들 교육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주택 및 건축물 정비 비용, 철거 비용이라든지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역 문화육성 자원, 문화육성 지원 비용 등 세출 항목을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그 운영하시거나 실질적으로 계획을 추진하는데 도움될 수 있도록 지자체 공무원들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돼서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특별회계에 대한 부분을 그 법령에서 저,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별회계 융자 조건이나 상환 조건을 좀 더 세부적으로 조건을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도시재생 종합정보체계의 구축입니다. 이것도 법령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도시재생 정보체계라고 하는 것은 지아이에스에 의해서 이 객관적 자료를 그 구축하기 위해 가지고 만드는 하나의 이 툴입니다만, 이 앞으로 도시재생 종합정보 그 시스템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들이 도시진단 또 기초조사 그리고 향후의 평가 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상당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하나의 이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이 도시재생 종합정보 체계에 대한 부분들은 아마 중앙정부에서 국토교통부에서 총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잘 활용하고 쓸 수 있도록 많은 부분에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지자체별로 특별하게 최신성 유지라든지 또는 자료의 정도라든지 정밀도라든지 이런 걸 확보하기 위해서 지자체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돼서 담당 부서, 총괄 부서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조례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거 구축, 운영, 관리, 전담부서, 세부 지침 이런 것들을 조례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국공유재산 처분, 지방세, 감면, 건축규제, 주차장 완화, 건축규제 완화, 주차장 완화 이런 부분도 취등세, 면허세, 그리고 건폐율 높이, 주차장의 그 완화의 어떤 기준들을 정했습니다. 이것은 지자체마다 같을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 지자체마다 어떤 자기 사업의 특성이나 내용들을 봐가지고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규정들을 우리 도시위원회 각 지방위원회에서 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국공유재산에 대한 처분 관련 부분들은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시에 이 관련 내용들이 포함돼 가지고 심의가 되지 않으면 또 승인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나중에 별도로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행정 목적이 상실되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행정재산 처분에 굉장히 문제가 생깁니다. 따라서 국공유 처분에 관한 부분은 활성화 계획 수립 시에 꼭 거기에 조항과 그 내용들을 담아서 같이 그 승인을 받으시도록 해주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 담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재생 선도지역 및 보칙입니다. 어, 도시재생 선도지역, 어, 선도지역 지정 요청 및 공모형 사업의 추진인데, 선도지역 지정 요청 시에는 지방도시재생위원회 자문을 받을 수 있도록 그냥 했습니다. 이건 임의로 받을 수 있는 내용이고, 다만 공모형 사업 추진 시에는 지방도시재생위원회 사전 자문을 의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도시재생위원회에 관련된 걸 조금 말씀드리면, 도시재생위원회는 어, 특성에 따라서 어, 추진한 전담 그 기구에 따라서 달리 운영될 거로 봐집니다. 어, 지방도시재생위원회는 도에서는 그 실질적 도시재생을 다루는 부서에서 어, 도시재생위원회를 별도 설치해 운영할 것이고, 어, 시군에서는 어, 기왕에 운영되고 있는 도시계획위원회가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하고 같이 그 겸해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 겸해서 할 수 있는 그 위원회들은 별도로 여러분들 배포해드린 자료에 언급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분과나 여기에 참여할 관계 공무원들에 대한 그 자격이라고 할까요? 그, 그런 분들을 좀 그 조례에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도시재생위원회에 참여하실 관계 공무원들은 아무래도 의사결정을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과장급 그, 또는 국장급들이 예, 그 참여해 주신 것을 이렇게 예, 언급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칙입니다. 이 조례 이외에 필요하신 분들은 규칙이나 규정이나로 세부 운영 규정을 만들어서 운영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언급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조례 표준안을 만드는 내용들은 저희들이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말씀드렸고요. 각 지자체마다 아마 상당히 많은 부분에 취사 선택을 해야 될 부분을 봅니다. 따라서 취사 선택하는 과정에서 혹시 그 이해가 잘 안 가거나 또는 뭐 지금 물어보실 일이 있다고 그러면 지금 그 저한테나 또는 저 우리 한양대학교 최창구, 최창규 교수님이나 우리 학회 홈페이지에 우리 교통부하고 상의를 하고 학회하고 상의를 해서 여러분들 배포드린 자료와 참고 자료를 올려놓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만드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창원과 전주 티비 사업을 통해서 현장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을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쓸 수 있도록 지금 각 지자체에서 처음 시작하는 도시재생 사업을 운영하시고 쓰시는데 활용하시는데 뒷받침될 수 있고 이런, 이런 현실적 합리적 그런 조례안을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고 이상 마치겠습니다.